슬기로운 육지생활, 종로의 밤편. 고기로 시작해 재즈로 끝난 육지 공인중개사들의 품격 있는 회식. 오랜만에 중개사님들과의 회식인데요. 장소는 서울의 중심, 종로 오가. 오늘의 테마는 고기부터 재즈까지 문화가 있는 음주 회식입니다. 하루하루 치열하게 부동산 현장을 지키는 우리, 오늘만큼은 제대로 쉬어가자고요. 회식의 서막. 일 차는 고기로 고기를 싸먹는 그곳 백제정육점. 평소에 임장하면서 자주 스쳐 지나가기만 했던 종로의 hot place. 드디어 오늘 들어가 보네요. 중개사님들의 신나는 발걸음에서 상당한 기대감이 느껴지죠. 이곳은 뭐니 뭐니 해도 고기에 고기를 싸먹는 게 포인트. 차돌박이를 살짝 구워 살얼음 육회를 얹으면 말 그대로 육식인들의 끝판왕. 지친 하루 위에 내려앉는 고기 향기. 고기 한 점, 술 한 잔의 피로가 싹 날아가네요. 배도 부르고 기분도 좋고 술 기운도 살짝 오른 지금. 잠깐 쉬어가는 타임. 배도 꺼트릴 겸 종로밤길 산책하며 서순라길 구경 어떤가요? 종로의 밤길 함께 걸어봐요. 낮에는 활기차고 담백했던 골목길이 해가 지면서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네요. 잔잔한 조명, 지글지글 소리, 그리고 거리에 퍼지는 사람들의 웃음소리. 이게 바로 서순라길의 야장 타임. 가게 앞 빨간 플라스틱 의자에 앉아 김이 모락모락 나는 국물 안주 하나. 서로의 하루를 털어놓는 대화들, 소소한 서울의 저녁 모습입니다. 지금 이 분위기에 재즈 한 스푼 어떤가요? 이 차는 낙원상가 재즈바에서 분위기 있게 칵테일 한 잔, 종로삼가 익선동 야장거리. 사람들로 발 디딜 틈 없는 인파를 지나 우리는 낙원상가 핫플 재즈바로 향합니다. 악기상가만 떠오르던 옛 낙원상가가 이제는 감성적인 공간으로 바뀌었더라고요. 조용한 조명, 잔잔한 재즈, 그리고 테이블 위에 놓인 칵테일 한 잔. 눈과 귀, 입이 모두 만족하는 순간, 우리도 문화생활 좀 하자. 누가 그랬던가요? 좋은 사람들과 듣는 재즈는 그 어떤 안주보다 낫다고. 잠시 재즈 감상해볼까요?
Under my skin, deep in the heart of me, so deep in my heart, you, I got you.
On the lonely street.
에필로그. 익선동 밤거리. 익선동은 낮에도 예쁘지만 밤이 되면 진짜 얼굴을 보여주지요. 레트로와 힙함, 감성과 소란스러움이 공존하는 밤거리. 익선동 야장은 감성을 마시는 서울의 밤이에요. 회식, 그 이상의 하루. 오늘은 단순한 회식이 아니었어요. 고기와 음악, 술과 사람, 문화와 감성이 어우러진 하루였죠. 이렇게 가끔은 정신없이 웃고 마시고 걸으며 서로를 더 알아가고 그러면서 또 힘을 얻는 거 아닐까요? 다시 또 내일 현실로 돌아가지만 오늘 밤 종로에서 쌓은 에너지로 우린 또 멋지게 하루를 살아갈 거예요. 이런 회식이라면 매일 해도 괜찮겠죠?